근데 민아가 니랑 이렇게 하다가 식빵이라고 딱 그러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이번에는 측면에서 이민아 끝까지 공을 쫓아가는 모습이었고요. 심서연 선수가 역시
근데 그게 진짜 리얼하게 나오긴 나왔었더라고요. 저도 아직도 기억나요.
그 후에 이민아 선수한테 연락이 왔다 안 왔다?
아, 서연아, 근데 그 민아 있잖아, 이민아 선수. 민아랑 친해?
네네네. 네?
친해?
친하죠?
친분이 있- 있겠지, 당연히 있지, 있지, 있지.
있죠, 있죠. 예, 같은 팀에서 뛰었었고. 지금도 같은, 네, 네.
아, 현대, 현대 저 때였구나.
그 같이 대표팀, 내일이면 만납니다.
결혼한 거 알아?
알죠? 갔었어요, 오빠.
아, 갔어, 갔었어?
결혼 때 왜 안 왔어?
<laughs> 알아요?
아, 그래?
알아, 뭐야.
아니, 결혼식 가, 아니, 친해도 결혼식 안 갔어.
갔습니다. 네. 청첩장 받아가지고 갔다 왔습니다.
아니, 왜 물어보냐면, 내가 얼마 전에 민아랑 뭐 이렇게 촬영이 있어갖고, 어, 찍는데, 아니, 그, 저쪽에서 이상한 화면을 하나 봤어, 내가.
봤습니다. 저 그거, <laughs> 네. 네네. 어, 현대제철.
다른 팀이었잖아. 다른 팀이었잖아.
네, 상대팀. 네.
근데 민아가 니랑 이렇게 하다가, 어, 식빵.
그렇습니다. 이번에는 측면에서 이민아 끝까지 공을 쫓아가는 모습이었고요. 심서연 선수가 역시.
어, 식빵이라고 딱 그러더라고. 그래서 네가 딱 이렇게 둘이 눈싸움 같이 하면서 그걸 내가 봤는데, 알아?
네네. 네네.
그거 장면?
알죠? 알죠. 그 유명해요, 그거.
알아? 아, 그, 아, 그래?
예.
아,
그때 당시에는 이제 현대제철이랑 이제 지금은 없어진 팀인데 대교 눈높이라는 팀인데 그 팀에 제가 있었어요.
어, 어, 대교, 대교.
그래서 항상 그 팀이랑 이제 현대제철이랑 라이벌이었고, 네.
어. 아, 그랬어? 대교가 잘했구나.
그 팀이 이제 붙는 경기였는데 또 하필이면 이제 중계를 해가지고 그게 다 본 거예요, 그 사람들이.
어, 어, 식빵.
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좀 피지컬이 엄청 좋았거든요.
응,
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민아랑 몸싸움하는 장면이었는데 라인으로 이제 공이 아웃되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이제 등지는 장면이었고, 네, 민아는 이제 공격수니까 이제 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민아가 또 이제 왜소하잖아요.
응. 어, 툭 미는, 어, 뭐 이런데, 어, 툭, 어,
그러니까 딱, 딱 먼저 어깨를 넣었는데 민아가 딱 이렇게 너, 네, 이제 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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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넘어간 거지 이렇게.
어. 아, 안 좋다. 하면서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민아가 돌면서 이제 식빵을.
근데 그때 돌았으니까 그 장면은 티비에서 봤겠네?
그쵸? <laughs> 저는 몰랐어요.
그때 당시 못 봤겠네.
갑자기 주변에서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.
얘기, 어.
제가 먼저 본 게 아니라 찾아보래요. 야, 너, 나 민아랑 친하지 않냐?
아니, 그 전에 막 무슨, 그 전에 어떤 방송국에서 할 때 막 둘이 막 친하다, 친해요, 친해요 이런 얘기는 좀 있었었거든.
막 이러면서.
그죠?
친했어요.
어, 그치.
<laughs> 친한 상황이었어요, 그때도.
어, 친해, 친했어요?
아니, 그 상황에서.
친했어요. 아, 친했어.
네, 사이가 나빠졌냐?
나빠진 거 아닌가?
아니에요. 그건 아니고, 그건 아니고 이제 주변에서 이제 친구들이나 계속 물어보, 물어보면서 민아랑 친하게 지내지 마라.
아니, 아니, 아니에요? 예, 아니. 있잖아, 충분히. 어, 어.
어, <laughs> 어, 뭐, 뭐, 야, 너, 너 싫어하네.
아, 그치. 그 나오지. 나오지. 어, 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괜히.
뭐, 약간 몰아가는 거죠. 그래서 왜, 왜 이러면서 이제 이거 찾아봐라. 이래서 이제 제가 이 경기를 다시, 다시 보게 된 거예요.
봤,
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식빵을 찾길래 그래서 어?
어,
어, 진짜 했네? 막 이렇게 된 거죠.
그 후에 이민아 선수한테 연락이 왔다 안 왔다?
좀 나중에 왔어요.
나중에 아와
<laughs> 언니 이거 언니한테 욕한 거 아니야. 뭐 나한테 화나서 욕한 거야.
어. 어 똑같네. 내가 이걸 얘기하려고 그랬어. 그날 민아가 그랬거든.
네.
이민아 선수한테 아니 그래도 뭐 욕하면 되나 사람이 못 배웠어. 장난으로 막 그랬어. 그러니까 너 언니가 되게 친한데 자기 자신한테 너무 열이 받아서 욕을 했다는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예.
그래서 아 내가 욕의 아이콘인데 그렇게 욕해 본 적이 없는데 나 <laughs> 어?
그건 아닌 것 같다? <laughs> 네, 저한테도 그렇게 말했어요.
전화도 뭐 왔다고 하고 그래서
예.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이제 그 해프닝으로 이렇게 끝났죠.
아 지금도 잘 지내고?
그럼요. <laughs> 근데 이게 아직도 많이 이렇게 팬분들도 많이 물어보시고 계속 이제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뭐 지금도 잊을만 했는데 나타나고 <laughs> 그러네요.
음. 그러니까 그래서 아 궁금해서. 아 근데 친하면 괜찮은 거야.
네네.
뒤에 땡을 안 붙였기 때문에 자기한테 하는 말, 욕이 맞는 것 같아요. 이 식빵 뒤에 뭐 붙였으면 안 되는데.
아니에요. 욕을 안 해봤구나. 뭘 붙여? 그러면 되지. <laughs> 어, 근데 뭘 때문에 뭘 붙여?
근데 그게 진짜 리얼하게 나오긴 나왔었더라고요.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. 약간 느린 장면처럼 나와요.
자기한테 열이 받은 걸로 이렇게 종지부를 찍지만 욕의 전문가 이천수는 인정 못한다. <laughs> 마무리하는 걸로.
또 나오겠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또 나오겠네.
이천수!
<laughs> 리춘수.